자, 안녕하세요, 핏불입니다. 오늘은 새로 나온 이제 라이저 아쿠마라는 혈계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애니에서 나온 것은 아니고 이제 제작진이 따로 만든 것 같은데, 이제 요거를 부르는 게 이타치 이제 두 번째 버전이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이게 백사십분의 일인데 이 어떤지 한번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스킬을 저기로 어 오 룰루룰루. 자, 이 상태 이렇게 되고 돌아오면서 저를 요렇게. 아, 이거 쓰고 있을 때 상대 다 피한다고. 쓰고 있을 때 때려보자. 아니, 쓰고 다시 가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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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어, 맞네. 오, 싹 다 피하네. 야, 이거 좋네, 이것도. 두 번째 스킬.
어서 피하세요.
어, 아, 이것도 까마귀로 해서 움직일 수 있긴 있네.
아!
그러면 이제 내가 쓸게.
네, 거
시전자 모습은 호이! 자, 요런 식으로 사용을 하고 이제 <laughs> 이렇게 귀여운데 눈뽕이 오진다고? 그 다음 내가 맞아봐야 되겠네. 어! 아, 요렇게.
안 보여.
와, 까마귀 멋있다, 이거. 빨간색으로 해갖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스킬.
아, 오지 마. 안 돼.
어, 뭐야?
어.
아, 스사노 불러내면서 이거, 이거 아마테라스 캉캉캉캉캉캉 하는 거네. 그냥 광역 공격이네, 쉽게 생각하면은. 내가 써볼게요.
광역공.
어, 여기서 쓰면은 그냥 팍팍팍팍 쓰면서, 아, 데미지는, 아, 여러 개 들어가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스태미나 그랬는데?
어, 아, 근데 그렇게 많이 깎지는 않은데 이게 그래도 깎인다는 소리네. 오, 좋아, 좋아. 데미지도 나쁘진 않고. 요번에 혈계가 굉장히 좀 좋은데?
각성해보슈.
각성해보쇼.
야, 눈, 눈, 눈이다. 어, 눈
눈 보자, 눈 보자. 아, 눈은 그냥 이거네.
동그라미네.
오, 어, 일 단계 눈깔이는 저 표시는 누구, 누구 표시지? 일 단계 표시는 다른데? 아, 사륜안 표시야?
뭐예요, 저?
아, 저작권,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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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아, 요렇게 상대방을 다가가는 게 있었구나. 첫 번째 각성에서. 오, 이거 사람이 없어서 그렇구나. 오, 이타치 스킬이야? 이야, 좋네, 좋네. 이번에 이타치 거 제대로 만들어놨네.
이.
C, 오케이.
어.
C 스킬 써봐요. 아, 이제 가드 하는 거부터 보자. 이제 스사노 나온다.
오, 월, 오, 원래, 원래 스사노에서 검은색 버전이네.
오. 어, 색깔이 다른 버전이야. 오케이, 그 기본 공격 해봐요.
오, 검은색.
오, 검은 색깔 이거 멋있죠? 차, 타, 타, 타.
아, 나가, 나가.
오, 오케이. C 스킬 써봐요. 아, 스태미나 엠디라. 이것도 원래 이타치야? 이거 쓰면은 공격이 엄청 느려.
네.
와, 데미지는 개세네. 오만 팔천 들어가네.
이것도 이타치 뭐야?
오. 오, 엠디랑 스태미나 딸리고. 그 대신 빨아먹지는 않네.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진 않죠.
어, 됐고, 그 다음에 씨 삼.
씨삼. 오.
야, 시커먼. 이거 원래, 이거는 만화에서 누가 쓰는 거야? 이거는 원래 있던 스사노야?
아니, 이것도 이타치 스사노에서 변형된 것 같은데.
아, 이타치에서 그냥 변형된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스킬 써봐요.
찌르기.
아, Q 찌르기 있네. 어, 뭐야? 쿨 타임 없네?
잠깐만. 맞아봐.
에? 어, 이만 육.
이만 육천. 어, 야, 쿨타임 없어, 이거.
오, 쿨타임이 없는 기술에.
오, 쿨타임 개 좋네, 이거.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C. 클릭 C.
오클릭. 어허, 오만 이천.
아, 오만 이천. 와, 좋다. 이게 엠디랑, 엠디, 엠디도 빨아먹고.
어, 어, 죽으려고 해요. 죽으려고 해요. 약을 먹어요.
<laughs>
아, 약을 먹어요. 아침이 된다. 어.
아침이 되면은 나가 죽어라!
아! 이 새끼 뭐지?
자, 오케이. 그 다음 마지막 시사는 똑같고.
네, 불스노.
오, 풀, 오케이. 야, 보자, 보자. 오, 멋져, 멋져, 멋져. 이거 방패가 태양이네? 멋지? 태양 같다.
오. 오?
약간 요즘에 스파르타쿠스라는 드라마를 보고 있는데 거기서 나오는 것 같은 느낌인데.
네?
<laughs> 오케이.
갑자기?
그거, 이거 이제 기본 공격 해봐요. 오, 어, 이거 멋져, 멋져.
아!
이거 멋져, 멋져.
이, 나도, 나도 죽지 않아.
야, 스사노 같이 켜봐. 오, 오케이, 오케이. 켜봐요.
오, 그냥 검게 달려.
어, 뭐야. 어, 이거 쿨 타임 없는가? 나, 다, 다 세봐야겠다. 아, 너, 너 Q 써봐.
이타치도 똑같은데요? 갑니다. 이, 이자!
아, 아, 똑같네, 진짜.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클릭 C.
그래.
아, 클릭 C는 똑같네. 뭐 다를 건 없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요번에 혈계는 뽑을만 할 것 같은데?
그럴 가치가 있으면 충분히.
어, 뽑을 가치가 충분히 있으니까 이제 한번 보자. 대전을 해볼 텐데, 이제 대전은 구 이타치 대 신 이타치, 이제 버전 뭐 브이원과 브이투 대결을 해볼 텐데, 해봅시다, 아저씨들. 어, 시작됐어, 시작됐어. 바로바로 오, 브이투로 브이포까지. 와, 풀스사노 올린 다음에
이! 당신은 걸렸어. 오, 피했네 저걸.
<laughs> 안 걸렸는데요?
안 걸렸는데? 오, 오, 맞췄네.
연금제 안 걸렸는데요? 근데 아저씨가 요번에 이 스킬 새로 나왔고 스킬을 아직 안 써보긴 안 써봤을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뭐야? 오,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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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긴 뭐가 안 됩니까?
안 돼!
두드려 맞아야지.
아! 안 돼!
이타치다, 이타치다 맞아라.
이, 피하기, 피하기. 피하기, 피하기.
이타치는 까마귀랑 친구가 전부 다 까, 까거리노.
이타치요? 환술이 까마귀 종류라서 환술에, 환술에 걸렸어.
어, 맞았어, 또 맞았어, 맞았어.
환술에 걸렸어. 환술에 걸렸어.
아저씨 이겨야 돼요. 저 구데기한테 지면 안 돼요. 어, 맞았다, 맞았다. 눈뽕, 눈뽕 때리고 N 쓰고 해야지.
어, 나는 부적기를 써서요.
아깝네요. 아, 맞다. 이타치 무적기 있지, 그거.
네, 그렇죠. 안 돼! 아, 아마테라스!
과연, 과연 누가 이길까요?
맞췄어요.
엠디를 다 썼어요. <laughs> 엠디 다 쓰면 어떡합니까?
해야 돼요. <laughs> 엠디, 엠디 충전! 엠디! 이, 삼으로 간다!
<laughs> 야, 엠디, 아, 또 엠디 빨아먹으니까 답이 없네요.
이, 이.
근데 어떡해.
오, 좀 피했어! 안 돼! 안 돼! 빠지기 싫어!
아, 둘 다 지금 엠디가 없는 건가? 아, 아닌 거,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어, 봐요. 이십 초.
오, 안 보여, 씨. 어디 있어?
스킬들이 이거 전부 다 시커머니까는 뭐 캐릭이 보이지가 않는다, 싸우는 걸.
아마테라스! 아마테라스!
과연.
까마귀 이야기! 때려부시지, 때려부시지. 난 모두 다 피했지. 어.
<laughs> 결국 두드려 맞았는데요.
어.
오, 과연 타이머. 어이, 놓쳤어요.
아, 왜 내가 왜 줘?
이렇게 해서 이제 피브이피는 다 받고, 이제 뭐 피브이피는 어차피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제 컨트롤 싸움이니까 요거는 뭐 누가 좋다고 할 순 없지만은 요번 혈기는 나쁘지 않게 나온 것 같네요. 요거는 뽑을 수 있으면은 뽑아서 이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저희 이제 육도 선인이 남아있는데, 육도 선인이 총 구미까지 아홉 개가 출시가 되어 있는 바람에 지금 올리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천오백에서 천칠백까지 올려야 되는데, 그래서 저희가 하나씩 하나씩 하고 있는데, 혹시라도 여러분들 중에서 이제 자신이 육도 선인 뭐 몇 미를 이제 다 키웠다 하시는 분이 계시면은 이제 저한테 디엠을 보내주셔서 이제 총 아홉 개 모아서 이제 다음 시간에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